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고입니다. 오천 포인트 오늘 종가 기준 돌파했고 칠천 포인트 얘기를 합니다. 고고. 자, 반도체는 계속 가자. 오늘 자동차 잠시 눌리고 있지만 또 갈 겁니다. 자동차랑 연관된 로봇 역시 코리아. 오늘 어제 에, 에, 이 코스닥 올라가고 오늘은 조금 쉬는 모습인데 바이오 여전히 콜콜입니다. 반도체 소부장, 아, 반도체 소부장 수익률 죽여줬죠? 자, 오늘 제가 수익률 자랑 좀 할까요? 수익률 자랑, 어, 수익률 자랑. 아, 이거, 어, 이거 참, 어, 쑥스럽습니다만은 수익률입니다. 올해 수익률이에요. 올해. 올해 그 최고로 수익률 좋은 종목은 오백팔 퍼센트. 그죠? 뭘까요? 두 번째가 이백오십육 퍼센트. 조금 전에 제가 수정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사 퍼센트. 에, 그리고 그 올해, 올해 편입한 종목들도 다 좋아요. 올해 편입한 종목들, 또 작년 이제 십일월, 십이월 달에 편입한 종목들, 반도체 소부장들 아주 죽여줍니다. 수익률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수익률 자랑 잘 안 하지만 오늘은 좀 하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어, 그런데 지금 장의 흐름으로 보니까 이게 계속 갈 것 같아, 장이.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번에 좀, 좀 땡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나 수익률, 나는 왜 수익률 안 나지 이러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좀 땡기세요. 땡기세요. 과감하게 좀 안 가는 종목들 좀 그, 물론 이제 시장이란, 이제 주식시장이라는 게 돌고 도는 거죠. 오늘도 뭐 금융주도 오랜만에 올라가고, 사실은 제가 미래에셋증권 같은 거는 우리 방에 에, 대표적인 에, 추천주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런데도 제가 수익률 포함 같은, 수익률 하는데 포함 안 시켰어요. 제 기억에 아마 만 팔천 원 정도 매수하지 않았나, 이거? 요 정도쯤에. 근데 지금 뭐 삼만 원 넘어갔죠? 어, 아니, 만 팔천 원 아니다. 만 삼천 원인가? 하여튼 뭐 제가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문자 받는 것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문자에 보면은 미래에셋증권 치면은 인천여우가 얼마에 매수했는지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뭐 우리 회원님들도 보면 나올 거야. 아마 미래에셋증권 치면은 어, 최초 매수 가격이 얼마인지, 중간중간에 제가 또 이제 많이 매수 얘기했는데 오늘 삼만 사천 원까지 왔네요. 요런 종목은 좀 뺐어요.
어, 미래에셋증권 뭐 굉장히 탐나는 종목이고, 증권주에서는 딱 저거 하나 제가 추천했습니다만은, 미래에셋증권 옛날엔 제가 한국증권도 추천했었어요. 하여튼 날라다닙니다. 요즘 수익률이 너무 좋아. 그래서 어, 여러분들 우리 회원가입하라 하는 말을 제가 안 해도 계속 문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또 중간중간에 또 끝날 때쯤에 제가 회원 모집 광고를 하는데, 에, 많이들 가입하시라고. 장 좋을 때, 물 들어올 때 땡겨야지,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 안 그렇습니까? 자, 오늘 제가 글도 올렸어요. 올렸는데, 에, 글 올린 거, 음, 글 올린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수익률이 자꾸 나오냐? <laughs> 창피하게. 자, 어, 글 올린 거. 그래서 제가 글 올린 거 내용들, 어, 있구나. 아니, 왜 이렇게 뒤로 가 있지? 오늘도 제가 올렸어요. 올렸는데 아마도 여러분들은 그 페이스북이나 아니면은 또 제가 그 유튜브에도 글 쓰는 난이 있어요. 거기다 좀 올려놨는데 뭐 특별한 내용이 오늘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 아침 출발이 마이너스 십육이었단 말이죠. 아침에 출발이 마이너스 십육. 그래서 어, 어제 오천 포인트 찍고 좀 쉬나 보다 그랬는데, 그래서 오십팔 포인트까지 밀렸더랬어. 오십팔 포인트에서 밀고 올라와서 백삼십오로 마감된 겁니다. 그러니까 장이라는 게 지금 그 물러설 기미가 전혀 없어. 오늘 보니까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팔천억 샀고 기관은 이천억 샀어요. 그런데 코스닥에서 오늘 코스닥 별로 안 올랐습니다. 기관이 일조 육천억 샀습니다. 기관이 코스닥에서 한번 강력히 땡겨보겠다는 의지가 강해요. 오늘은 어 반도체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올랐습니다만은 내일은 또 오늘 코스닥을 땡겼잖아요. 내일은 안 땡기겠습니까? 코스닥을 땡기면서 오늘 천팔십이로 만들었어. 내일 안 땡기겠어요? 내일 땡깁니다. 내일. 내일 또, 또, 또 땡겨요. 내일 또 땡깁니다. 국민연금이 지금 올해 수익률이 무지하게, 작년도, 작년도 수익률이 무지하게 났대. 그래서, 어, 국민연금 얘기가 이제는 연금 주는 거 한시름 들었대. 그리고 이번엔 또 코스닥으로 올해는 땡길 것 같죠? 코스닥으로. 작년도에 코스피로 땡겨서 연금 주는 걱정을 들었다. 이번에 코스닥으로 땡겨가지고 코스닥은 더욱더 탄력적으로 가는데 지금 삼천 피로 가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삼천 피면은 지금의 세 배인데 두 배, 세 배로 가는 거니까 연금 걱정 진짜 안 해도 되겠네, 이제는.
그 아침에 제가 잠시 얘기했지만 우리나라가 디스카운트 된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 여러분 생각처럼 북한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북한 때문에도 물론 영향이 좀 있겠지. 근데 그건 아니고 제도상의 허점들, 우리나라 그 주식의 주가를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게 만든 여러 가지, 예, 그 제도상의 잘못된 제도들, 또 그 소위 누르기, 대주주들이 말이야 상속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에, 상속의 세, 에, 세법상에 상속 그, 그 세금 내는 거, 상속세를 내는 기준이, 어, 상장에서는 상장 주가 기준이야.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싸야만이 대주주한테 유명, 유리하죠. 이재용 회장이나, 어, 정의선 회장 같은 분들, 뭐 중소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싸면 쌀수록 이사한테 그 상, 어, 넘길 때 상속세를 덜 문단 말이죠. 대주주가 뭐 주가 비싸가지고 주가 올라가가지고 좋을 리 뭐 있어. 팔아먹을 것도 아닌데, 팔아먹을 것도 아닌데. 에, 계속해서 지분을 끌어모아야 되는데, 에, 그 뭐 지분을 끌어모아야 될 이유는 없는 거야. 남들이 그, 어, 엠앤에이 하려고 그러면 자기네 회사를 먹으려고 그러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지분을 끌어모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야. 주가가 올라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야. 자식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주가 비싸면은 세금만 많이 낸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의도적으로 눌렀다. 호재가 나와도 호재를 갖다 발표 안 하고 뭐 이런 뭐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제 여러 가지 제도상으로, 어, 이렇게 주가 누르기를 할 수 없게끔 만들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삼성그룹이 이번에 주가가 많이 올랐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어, 이번에 현대차그룹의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또 몇몇 중견 종목 중, 중에서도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들이 있어요. 고려아연 같은 것들도 그렇고, 장부가 대비해서 터무니없이 싼 주가야. 문제가 있어. 하여튼 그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해소가 되지 않겠나. 그래서 오늘도 아마, 어, 십육 포인트 출발해서 오십팔 포인트까지 내려왔었지만 마지막에 백삼십오 포인트 플러스로 마감됐다는 얘기죠. 대한민국 증시가, 대한민국 그 주식이 제대로 평가받으려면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만 포인트 아니야 혹시? 만 포인트? 사실은 우리나라는 굉장히 역동성이 강한 나라입니다. 역동성이 있는 나라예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성장, 성장주가 몰려있는 나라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은 퍼가 좀 높아야 돼. 고퍼주라 해야 돼. 고퍼주. 근데 에, 굉장한 저퍼주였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쭉 보면서 뭐 반도체 장비주들, 반도체 소부장들도 그렇지만 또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 삼전 하이닉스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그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자동차주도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자동차주. 자동차주도 아시겠지만 장부가 대비해서 터무니없이 싼 것들. 뭐 몇몇 종목 있습니다. 뭐 다 아시는 종목들이 제가 옛날에 많이 얘기했죠. 이거는 너무 싼 거야. 그죠? 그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너무 싸다고. 퍼가 아니라 피비알로 보면 너무 싸다. 그런 것들이 언젠가는 한번 대대적인 주가 상승이 있을 겁니다. 오래된 기업들, 자동차에도 많이 있고 반도체 소부장에도 많이 있는데 바이오는 좀 안 그래요. 바이오는 사실은 고포주들이 많지. 그래서 예전에 바이오를 고포주로 해가지고 음 이렇게 좀 하던 그런 종목들, 그런 자금들이 정상적으로 어 이렇게 이제 주가 제값 받기 해가지고 올라 돌아오기 시작하면은 급등할 종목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당구에서 이번에 코스닥 닥 오천, 닥 삼천, 닥 삼천이라고 얘기한 게 이게 허언이 아니에요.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피 오천은 이미 달성이 됐고 아마 P는 칠천까지 갈 것 같아요. 칠천까지. 칠천까지, 칠천까지 갈 것 같은데 이 닥 삼천도 이것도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많이 고, 어, 고평가된 종목들 말고 종목들 보게 되면은 어, 기업 내용이 굉장히 알짜고 배당도, 어, 배당 사실 많이 안 줬어. 근데 당국에서 니네들 배당 많이 줘라. 당국에서 어, 니네들 어, 피비알 기준으로 봤을 때 상당히 그, 음, 그 주주 친화 정책 뭐 이런 할 여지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안 하는 것은 참으로 이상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 나오면서 어, 그렇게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정책적으로 다가서면은 어, 코스닥에서도 음, 많이 올해 주가가 올라갈 여지가 있는 종목군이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부품주들 또 그, 어, 좀 저평가된 종목은 자동차 부품주도 많죠. 사실 반도체는 어, 반도체 어, 이 그 재료 부품주들, 재료 부품 그런 거에서 장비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런 게 좀 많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자동차 부품주만큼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 어, 자동차 부품주 쪽에서도 어, 대대적인 재평가 바람이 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 오늘 어, 삼전 하이닉스를 보고 하이닉스가 무려 구 퍼센트 올라서 팔십만 원까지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하이닉스는 아무래도 백오십만 원 갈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에, 확실하게 돌파가 나오는 모습이에요. 계속해서 뚫고 나가는 모습이다.
자, 기관과 외국인들이 육십만 주, 오십만 주 매수야. 뚫고 나가는 모습이죠. 하이닉스. 그동안 많이 쉬었다. 횡보해서 쉬면서 또 에너지를 모았다. 삼성전자는 단계 단계로 올라갑니다. 계단 계단. 어, 세 개의 음봉. 음봉 나란히 하다가 바로 참지 못하고 올라갑니다. 음봉 나란히 하다가. 근데 오늘도, 어, 삼성전자 얘기는 뭐 오늘, 야, 외국인들 삼백오십만 주 샀네, 오늘. 외국인들. 보입니까? 지난번에 육백구십만 주 사더니만 오늘은 삼백오십만 주 샀어. 오늘 오 퍼센트 올랐는데 많이 오른 거 아닙니다. 어, 이때는 더 안 올랐죠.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 육백만 주, 삼백만 주. 이렇게 이제, 예, 강력 강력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장 끝날 때쯤에 제가 또 뉴스를 한번 쫙 모아봤더니 계속해서 좋은 뭐, 어, 삼전은 고야, 고라는 뉴스가 나와요. 삼성전자는 고야, 그런 뉴스가 나옵니다. 어, 어, 시놉시스라고 이제 아시죠? 시놉시스 씨이오가 얘기하기를 메모리 반도체 부족은 내년까지 갈 것이다. 이십칠 년도까지 반도체는 부족할 거다 얘기죠. 메모리 반도체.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가 다음 달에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 포를 첫 공급하겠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어, 하여튼 뭐 엘지가 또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었다 그러네요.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주가가 좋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많이 얘기하던 하나마이크론, 오늘 급등 나왔죠. 하나마이크론 드디어 급등, 급등 나왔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예, 제가 이 고점 돌파하면 급등 나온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고점 돌파하면서 급등 나왔어요. 어, 지금 애프터까지 해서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십팔 퍼센트. 예, 이거 일단 돌파하고 나면은 또 다시 급등이 시작되는 거죠. 비메모리 대장주 이십 퍼센트네. 애프터마켓은 이십 퍼센트, 장중에 십팔 퍼센트. 어, 장비주 피에스케이, 전공정 장비는 피에스케이고 후공정 장, 어, 후공정 장비는 피에스케이 홀딩스라고 했는데 피에스케이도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거래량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피에스케이도 어려운 길 뚫었으니까 이제 또 한, 한동안 상당 기간 동안 좀 올라가겠죠. 저 여기서 한 만 오천 원 올랐는데 육만 원까지 갈라나? 육만 원까지. 피에스케이. 그리고 에스엔에스텍, 요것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에스엔에스텍 이것도 제가 뭐 blank mask라는 얘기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에, <clears throat> 안 알아준다. 그래서, 어, 지난번에 제가 육만 원대 갭 돌파할 때 드디어 시작, 시작됐다 그랬는데 계속 몰아붙입니다. 에스엔에스텍 좋아요.
그렇게 보고, 어, 오랜만에 주성엔지, 저는 뭐 주성엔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 우리 장비주에서는 장비주, 장비주, 반도체 장비하면 딱 생각나는 게 주성엔지죠. 아주 전통 있는 종목이니까. 그 다음에 제우스가 상한가에 갔고요. 자, 여러분한테 추천했던 종목들 잘 가고 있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 에, 그리고 오늘은 이제 바이오가 좀 안 갔는데, 바이오, 바이오가 안 갔습니다. 어제 많이 가가지고, 어제 많이 올랐던 에이비엘 바이오. 어제도 바이오 올라갈 때 대장주 중심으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티에프나 이런 데서 이제 돈이 막 계속 들어오니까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대장주들이 갈 수밖에 없다. 에이비엘 바이오 그랬고, 어제 에이비엘 알테오젠은 좀 밀렸지만 에이비엘 갔었고, 디앤디 파마텍도 어제 잘 갔죠. 오늘은 뭐 그렇지만, 또 올릭스, 올릭스, 올릭스 대장주 계열, 이것도 아마 글쎄요, 내일 수요일인데 조금 밀렸다 갈지는 몰라도 하여튼 밑에서 올라오는 게 아주 심상치가 않아요. 올릭스 주목해야 됩니다. 올릭스. 그래서 그 정도 보고, 저는 그거 외에 또 그, 어, 신데렐라 종목들을 많이 보죠. 그래서 오름테라, 이거 뭐, 어, 지난번에 팔라고, 팔고 나왔는데 다시 한번 들어가려고 보고 있습니다. 오름테라. 또, 음, 온코닉테라, 온코닉테라 신규 종목들이에요. 어, 신데렐라 종목들. 온코닉테라. 또 로킷 헬스케어. 야, 이거는 또 피부를 재생한다네. 예, 요거 좀 횡보하고 있는데 횡보가 끝나고 돌파가 나올 때 들어갈 겁니다. 돌파는 언제 나올지 알 수 없죠. 자, 돌파 나오, 돌파 나오는 모습 보면은 제가 우리 회원들한테 매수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리가캠, 잊고 있, 있었던 리가캠 삼 일 동안 급등인데 내일 이거 돌파하는 걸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로봇주들, 로봇주들, 로봇주들. 자, 그만하게 로봇주들. 제가 그만하게 로봇주는 뭐라 했습니까? 레인보우하고 로보티즈가 일단 액추에이터 대장이다 그랬죠. 어제 급등 나왔고 액추에이터에서 대장이다. 어, 로보티즈 마찬가지입니다. 액추에이터 대장들. 또 감속기에서는 에스피지하고 에스피비테크가 대장이다 그랬죠. 에스피지 지금 계속 올라갑니다. 또 에스피비, 에스피비테크의 모양도 좋아요. 예, 그동안에 좀 이제 가열됐던, 어, 뉴로메카는 조금 오늘, 어, 이, 삼 일 정도 좀 쉬어가는 모습이죠. 뉴로메카 삼 일 정도 지금 원봉을 맞고 있고 가열됐어요. 뉴로메카. 그래서 내일 이후에는 또 새로운 종목이 뜰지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저는 큐렉소라든가 고영 이런 것들 잘 보고 있어요. 큐렉소, 고영, 어, 에스피비테크 이런 것들. 어, 에스피비테크는 빨간 딱지만 안 붙었으면 참 좋았는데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는 오늘도 올랐습니다. 좋았습니다. 네이버 좋았어요. 네이버 어, 돌파 나오죠. 네이버의 수급 보니까 아, 대박이죠. 이제는 네이버가 사십만 원대 안착될 것 같아. 한 달 내내 매수했고 외국인 비중 다시 사십 퍼센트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음, 제 보기에는 일단 뭐, 어, 이거 이십구만 원대 돌파, 삼십만 원대를 돌파하면은 사십만 원대 안착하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 네이버 여러 재료도 많이 있고 두나무의 합병 같은 것도 있고. 두 번째 카카오 오늘 뭐 조금 부진한 모습 보였지만 위에 꼬리 달았지만 아마 내일은 육만 칠천 원대 여기 돌파하지 않을까. 요 돌파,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여러분들 배팅하세요. 반드시 배팅해야 됩니다. 카카오 같은 종목들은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처럼 에이아이 대장주예요. 그래서 이게 돌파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돈이 확 몰립니다. 카카오 네이버로. 그리고 이제 오늘 삼 퍼센트 빠졌지만 카카오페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제가 뭐 종목들 많이 말씀드렸죠. 어, 카카오페이가 대장인데 그거 말고도 이제 제가, 어, 헥토 파이낸셜 요거, 어, 지금 양모 계속입니다. 요것도 뚫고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다날. 예, 그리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좋죠. 이런 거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좋습니다. 요것도 모양 아주 좋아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막 돌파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원래 우량한 회사야. 그 다음에 아이티센 글로벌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 어, 뭐 그 업비트와 어까지 그, 어, 두나무, 두나무하고 네이버의 합병 관련해서 뭐 하나투자증권, 우리기술투자 이런 것도 좋긴 좋지만 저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아직까지도 이, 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않은 그 가상자산, 어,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원, 그 다음에 빗썸 이런 것들도 좀 주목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그 관련 대주주들 그런 쪽도 좀 보자 하는 말씀드리고, 자, 내일은 말입니다. 일단 반도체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 아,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좀 쉬겠죠. 반대로 어, 반도체 소부장들이 오늘 이어서 내일 또 급등할 것이다. 두 번째는 오늘 카카오 네이버 좀 쉬는 모습이었고 네이버는 좀 올랐습니다만은 그래서 내일은 카카오하고 카카오페이를 주목하자. 또 관련해서 어, 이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오늘 보니까 미국의 테더, 아, 중국의 테더 있죠. 테더. 어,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의 일 등 기업 아닙니까? 근데 이 테더가 금을 갖다가 지금 금을 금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는데, 에, 금, 어, 금 관련 스테이블 코인이 이게 또 뭐 엄청난가 봐요. 그래서 이게 금을 갖다가 이십칠 톤을 샀다나 어쨌다나. 그래서 금 보유가 아까 기사 난 걸 제가 봤습니다. 어, 잠시만 봐볼까요? 금 보유가 이게 뭐, 어, 웬만한 국가의 금 보유를 넘어서고 있어. 어, 테더가, 테더가. 테더가. 그러면 이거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건 아마 내일 이슈가 될 것 같아. 테더가 금 보유에서, 어, 금 보유에서, 어, 자, 한번 봐볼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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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내용인데, 요 내용 한번 봐볼게요. 금시장에 큰 손으로 부상한 스테이블 코인 테더가 작년 사 분기에 금을 이십칠 톤을 매입했대요. 스테이블 코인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스테이블, 금, 금 스테이블 코인을 사는 거야. 그러면은, 어, 이 테더가 계속해서 금을 매입하고, 그러니까 금값이 올라가고. 이거 어떻게 될까 도대체? 이십칠 톤을 매입대, 사 분기에만. 그래서, 어, 테더가 지금 그, 어, 현재 금 보유량이 그리스라든가 카타르, 호주보다도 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대. 에, 금, 테더가 전세계 금 보유량 상위 삼십 건에 삼십 위에 올라와 있다는 거야. 삼십 위에. 야, 이거 어떻게 될까요 도대체? 이렇게 되면은, 어, 참 모르겠다. 나도. <laughs> 하여튼, 어, 테더나 서클 같은 데의 영향력, 우리나라에서도 금, 어, 이 그 스테이블 코인이, 예, 발행만 시켜주면, 허가만 해주면, 어, 금 스테이블 코인을 누가 발행할 겁니다. 그게 뭐, 어, 네이버가 발행할지, 카카오 발행할지, 아니면 뭐 은행권에서 발행할지 모르겠는데, 발행하게 되면은 금을 계속 사모으면 금값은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그 금 스테이블 코인을 가진 쪽은 파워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런 것도 좀 우리가 감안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내일은 여러분들, 어, 스테이블 코인 또 한번 관심 가지자 하는 말씀, 또 카카오 네이버 핵심주라는 말씀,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어, 반도체 소부장과 마찬가지로 또 이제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쪽이 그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바이오, 바이오도 내일 주목을 해야 돼요. 로봇도 주목해야 됩니다. 로봇. 또 자동차는 조금 쉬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자동차는. 자동차는 좀 쉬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예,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자동차의 몇몇 기업들은 굉장히 내재가치가 높은 종목인데 이게 갑자기 또 부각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관심 쓰면서, 어, 제가 아까 보여주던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였죠? 이거였죠. 네, 이거.
이거 오백팔 퍼센트. 어, 올해 제가 최고로 많이 낸 게 오백팔 퍼센트입니다. 올해만, 올해만. 삼월 달에 매수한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 퍼센트, 이건 하반기에 매수한 거. 이백십사 퍼센트, 백육십칠 퍼센트. 어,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 그리고 올해 일월 달에 매수한 종목들도 우리 방에서 굉장히 수익률이 좋아요. 그래서, 어, 근데 수익 잘 내시는 분은 뭐 상관없고, 수익 안 나시는 분들, 안 나시는 분들은, 어, 요한테 오세요. 요 꼴에 오고, 요 꼴이 뭐, 이게 뭐, 비싸지도 않아, 비싸지도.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그 많이 권유하는 겁니다. 비싸지도 않아. 보여드릴까요? 비싸지도 않아. 가입 안내. 이제 그, 오늘이 수니까 수목금토 며칠 안 남았어. 인천여우는 십루타만 주로 하잖아요. 십루타. 십루타. 오늘 아까 어제하고 오늘 보니까 어 제가 옛날부터 아시던 분들, 옛날에 그, 그 한국경제에 있을 때부터 아시던 분들, 그런 분들이 어 어떻게 또, 어, 유튜브 잘 안 보실 텐데, 유튜브는 좀 물이 다르거든요. 근데 어떻게 알고 또 찾아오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참 반가웠습니다. 통화도 한 번 했어요. 한국경제에 있을 때 제가 통화 한 번도 안 했는데, 어, 갑자기 뭐 물어보셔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는 잘 모르고 그냥 모르는 전화를 받았는데 아시던 분이야. 그래서, 그래서 아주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전화도 한 번씩 주시고 그러면서, 그러니까 다들 반갑지 사실은. 응? 반갑잖아요. 그쵸? 우리 오랫동안 주식했던 분들 참 반갑죠. 아무튼 음, 긴 말 하지 않고 인천여우의 회원 가입 내역 안내입니다. 네. 예, 삼 개월에 육십이고요. 계좌는 여기다가 직접 입금 송금하셔야 돼. 송금, 송금. 그냥 뭐 카드 없습니다. 송금이야. 직접 송금이고, 어, 요게 제가 저희 회사 저, 카드, 회사 계좌번호예요. 그리고 송금한 다음에 이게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에 육십이니까 부담 없죠. 그리고 꼭 보낸 다음에는 요 문자를 보내주세요. 여기다가 공일공 팔육일칠 공공육사 여기다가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십육 년도에 초대박을 올려드리겠다, 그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아침 시황방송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